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횡단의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그냥 제가 들은 거 그대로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 건강한 차원의 어, 부를 얻으시는데, 돈을 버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피터 틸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페이팔 마피아의 두목이, 트럼프의 스승이 갑작스럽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개인적으로 이더리움을 사더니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렇게 대규모 간접 투자를 하고 있다. 뭐를? 이더리움을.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비트코인 외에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외에는, 알더블유 외에는 별로 관심도 두지 않던 이더리움에 왜 피터 틸이 이렇게 관심을 두게 되었을까? 이게 이제 말하자면은 궁금증이었던 겁니다. 예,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뭐 지금 한국 국적은 아닌데 캐나다 국적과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제 친조카, 제 친조카를 통해서 얻은 얘기예요. 그 친구가 원래 저보다 훨씬 더 암호화폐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몇백억 규모로 벌어서 어, 재무적 독립을 하고 지금은 전 세계 여행 다니면서 포카 플레이어, 프로 포카 선수로 어, 뛰고 있어요. 에이전시도 있고. 그래서 전 세계 유명한 포카, 적어도 뭐, 뭐라 하더라? 빅텐 안에 드는 포카 대회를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그거를 작년부터 하고 있는데 이미 작년에 그걸 왜 하게 됐냐면 그 전에 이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얼핏 제가 형수님한테 들은 건 한 칠백억, 팔백억 벌었습니다. 암호화폐로. 그 다음에 더 이상 벌기 싫다면서 이제 관두고 얘가 포카를 좋아하니까 지금 프로 포카 선수로 라이센스 따갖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소개시켜준 사람이에요. 월가에 있는 그 투자은행에 있는 사람인데 거기에서 암호화폐 담당하는 중간 간부급 사람을 이제 소개를 시켜줘서 제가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다가 특히 이 부분이 제가 궁금했던 거예요. 피터 틸이 왜 이러냐, 이렇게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왜 움직이고 있느냐. 그러면서 이거를 중심으로 질문하고 그 외에 제가 몇 가지 관심 갖고 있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했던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친구가 통화와 또 일부는 시간이 안 됐던 일부 이메일, 통화 이런 거를 통해서 저에게 알려준 거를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요약해서, 좀 길긴 한데 요약해서 숨기지 않고 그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월가에 있는 암호화폐 담당자와 이야기 나눴던 통화 내역들을 요약한 것, 그 다음에 이메일로 주고받은 내용들, 특히 이제 이더리움 부분도 있지만 중요한 게 이제 파이코인이나 엑스알 시바이누나 등등 몇 개의 암호화폐에 대한 코멘트도 좀 부탁을 했었거든요. 본인의 각 암호화폐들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 통화한 것, 또 이메일 주고받은 것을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요약을 했습니다. 왜냐면 저도 앞으로 이제 자료로 써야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어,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안내 드리는 대로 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이거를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아마도 이더리움에 대한 것들도 그렇지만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어떤 향후의 향배 전망들에 대한 아주 깊고 넓은 인사이트를 확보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각 암호화폐를 특히 이제 만약에 파이코인과 엑스알피, 그 다음에 시바이누 등등을 직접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아주 필수적인 꼭 아셔야 되는 내용들 자세하게 좀 요약돼 있으니까 이 부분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부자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왜 이더리움에 얘가 투자하고 있느냐 이런 겁니다. 제가 듣고서 아, 이해가 됐어요. 혹시 여기 이 라이브 들으신 분 중에서 제 이전에 라이브를 들으신 분들은 제가 한 육, 칠 개월 전에 전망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뭐라고 전망했냐면, 자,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랑 월가가 layer one 블록체인 시장에 들어올 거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같은 거를 빅테크 기업, 뭐 구글이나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아마존이나 아니면 월가, 제이피 모건, 모건 스탠리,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애들이 직접 자기들이 쓰려고 블록체인 one을 만들 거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니 엑스알피니 솔라나니 이런 식의 layer one 블록체인 시장, 기존에 있는 얘네들 중에 얼마나 살아남을지 모른다. 피 튀기는 전쟁이 벌어질 거라고 제가 전망을 했었어요, 그때. 아마 그 라이브를 한 두 번 정도 그런 주제를 했는데 그 라이브를 어, 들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그랬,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뭐냐면은 그거는 사실이에요. 그건 뭐 웬만하면 웬만큼 공부하면 나오는 거니까 그건 누구나 아는 건데 중요한 거는 변했다는 겁니다. 제가 들은 게. 그 변한 이유 때문에 피터 틸이 이더리움을 집중 매집하는 거예요. 뭐가 변했냐면요. 제가 예상한 대로요. 전쟁이 벌어져야 되는데 전쟁이 안 벌어진 거예요. 왜 안 벌어졌냐? 그 바이든 대통령 때 바이든이 반암호화폐 정책을 피면서 막 에스이씨로 가서 재판받게 하고 벌금 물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이 빅테크 기업이나 월가들이 블록체인을 막 만들다가 이더리움 같은 블록체인을 자기들도 이제 보면서 필요하게 따라서 막 만들다가 멈춰요. 왜? 가만히 보니까 대통령 선거 가면 갈수록 어떻습니까? 트럼프가 될 것 같으니까. 속도를 죽여서 멈춰요. 그리고 트럼프가 몇 년은 끌고 가겠지. 근데 생각보다 더 빨리, 이게 피터 틸의 전략이었죠. 나중에 걔가 한 이야기들을 보면 제이디 밴스나 이런 애들을 통해서 나온 얘기를 보면 여러 가지를 보면서 최대한 빨리 진행을 하면서 빅테크나 월가의 예상과 전망을 깬 거예요. 너무 빨리 진행이 된 거예요. 트럼프 넘어오면서 암호화폐 정책이나 블록체인 정책이. 그러면서 빅테크나 월가 애들이 만들던 이 블록체인을 다시 복구해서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친 거예요. 어떤 타이밍을 놓쳤냐? 바로 이겁니다. 첫째, 만들 수 있어요. 지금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돌아가는 꼴이 지금 시장 상황이 원래 예상했던 거 달리 가령 이래요. 아마존이 이더리움 같은 블록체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네가 써요.
뭐 아마존의 전자상거래나 내부 결제거래나 아마존의 그 물건 되는 기업들의 어떤 기업금융 재무를 위해서 블록체인 위에 올려서 쓴다 쳐요. 근데 중요한 거는 구글은 이 위에 안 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글이 블록체인을 만들, 만들어요. 만들었을 때 아마존이 그 위에 안 간다는 거죠. 애플도 만들 텐데 애플이 우리 삼성도 지금 만들려고 그러잖아요. 블록체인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 미국 기업들 인수하고 그래요. 블록체인 만들려고. 근데 애플도 삼성도 만들어요. 근데 지네들 단말기를 중심으로 해서 팔, 판매한 갤럭시나 아이폰을 가지고 연계되는 블록체인, 여기서 여러 가지 서비스들하는 블록체인을 생각하면서 만드는데 아마존이 여기 올 것 같습니까? 구글이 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십억의 인구가 쓰고 있는 에스엔에스 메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이런 거를 하고 있는 메타는 걔네들이 아마존이나 이것과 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안 된 거예요. 전쟁도 하기 전에 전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게 공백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피터 틸이 이거를 본 거예요. 그 다음에 조사를 하고 researching을 하고 정치적 판단을 하고 정무적 판단을 하고 실제 내부적으로 빅테크 기업이나 월가가 내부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려고 하는지 다 빨대 꽂은 그 정보망들이 있지 않습니까? 피터 틸 같은 경우에 또 일부러도 피터 틸한테 정보를 주고 주고받고 그러다가 피터 틸이 내린 결론은 그거랍니다. 예, 저도 이해가 돼요. 아, 각자의 블록체인은 내부적으로 만들지만 내세울 수 없구나. 당분간은 과도기적으로 뭡니까? 중립지대가 필요하다. 중립지대. 즉 뭐냐면 아마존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메타도 그렇고 월가의 여러 그 투자은행들도 다 마찬가지로 자기 거를 갖고 있으나 이거를 일단 시작으로 나가질 못하고 최소한 이더리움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거를 단독으로 못 쓰고 아예 이더리움을 빌려서 쓰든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면 자기네 거랑 이더리움이랑 같이 사이드 체인으로 결합시켜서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들 다들 정리가 됐다고 합니다. 빅테크나 이 월가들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데 보면은 내부적으로 얘네들이 이 과도기를, 중립지대가 필요한 이 과도기를 대략 보는 게 삼 년에서 오 년 본대요. 그러면 앞으로 삼 년, 오 년 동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이 년 안에 열 배가 돼요. 아주 보수적으로 봤을 때 알더블유에이 시장도 아주 보수적으로 볼 때 블랙락에 있는 래리 핑크나 이런 애들이 보수적으로 볼 때 이십 배, 공격적으로 보면 사십 배로 큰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 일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알더블유에이가 다 뭐가 필요합니까? 블록체인이 필요해요. 그걸 layer one 블록체인. 지금 현재는 이더리움이 각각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예전에 육, 칠 개월에 예상했듯이 이 빅테크나 월가에 있는 애들이 만든 블록체인으로 이걸 가지고 못 싸운다는 거예요. 당장은 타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백 퍼센트 이더리움을 쓰든지 이 빅테크나 월가 애들이 백 퍼센트 이더리움을 쓰든지 아니면 이더리움의 진의 블록체인을 사이드 체인으로 붙여서 쓰든지, 블록 이더리움이 말하자면은 여기가 비무장지대가 되는 거예요. 중립지대. 이렇게 될 거다. 어느 정도 짧게 삼 년에서 오 년 이렇게 피터 틸이 결론을 내린 거예요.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예, 개인 매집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비트마인이나 이더질라 등등을 통해서 예, 디에이티 방식으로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계속 암호화폐 공부를 해오고 또 제가 예상했던 거, 과연 저는 그랬었어요. 여러분들 제 라이브를 보신 분들 기억하실 수 있는데 과연 이더리움 정도 남을까요? 솔라나가 무사할까요? 엑스알피가 무사할까요? 빅테크나 월가가 블록체인 만들어서 이 시장에 뛰어들면 걔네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비트코인 정도는 빼놓고 나머지는 투자에 있어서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런 얘기까지 했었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가는 상황이었고, 근데 이제 이 판이 다 바뀌었다는 거죠. 뭐냐면 중립지대로서 이더리움이 최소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기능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상황이 됐다. 자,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향후에 알더블유에이 시장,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열 배, 보수적으로 스무 배 이렇게 크는데 지금 현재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년 후에 열 배, 스무 배 혹은 사십 배라는데 삼 년, 사 년, 오 년 이 공백 기간 동안 이더리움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 보십시오. 사천 달러 기준이에요. 사천 달러 기준으로 한대요. 그냥 얘네들은 원래 그런데요. 사천 달러 기준으로 육 개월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삼 년에서 오 년은 최소 천에서 이천 퍼센트 정도 보면서 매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십 년, 이십 년 보는 건 아니에요. 길게는 최장 오 년, 삼 년 정도를 보고 당장 이번 사이클에서는 최소 백에서 그 다음에 아, 삼 년에서 오 년은 천에서 이천 퍼센트를 보고 이더리움을 개인적으로 매집했고, 이제는 개인적 매집도 부족해서 예, 이렇게 디에이티를 하고 있고, 디에이티도 부족해서 알더블유에 관련된 발행 인증 유통 청산에 관련된 회사들을 엠앤에이 하고 있다. 왜냐하면 얘네들 기업 가치도 올라갈 테니까요. 이더리움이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면서 레이어 투, 레이어 제로 이런 쪽에 막 이런 것들 붙이면서 몇십 배 받으면서 팔겠죠. 당연히 가치가 높아지니까 이 기업들, 그러니까 이런 작업까지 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이더리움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오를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거는, 저는 원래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모아왔지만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비트코인인데 이더리움도 비트코인 못지않게 여러분들 매집하는 게 필요하다. 예, 그, 하지만 최장 투자는, 투자는 삼 년, 사 년 정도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는 치고 빠진 다음에 보겠다라고 한다면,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도 똑같은 말을 해요. 이게 결국에는 내년 사, 오, 육 이 분기가 절정이에요. 피크예요. 자, 그러면 그때까지 대략 이더리움 비롯해서 다른 것도 그렇게 가겠죠. 알트코인 적어도. 예, 그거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봤을 때 사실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목표로 하면서 내년 이, 사 분기 사, 오, 육을 최대치로 해서 그 전에 삼, 사월에 빼서 일단은 한번 수익을 취한다라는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근데 나는 여유가 있고 이래갖고 나는 끝까지 갈 거야 라고 한다면 굳이 귀찮게 안 하셔도 되지만 나는 일단 한번 수익을 본 다음에 관망하겠다 라고 한다면 내년 사, 오, 육을 보시면서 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보면서 이더리움 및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었던 단단한 뭐 보수적으로 본다면 솔라나도 있을 수 있고 엑스알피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쨌든 저는 지금 이더리움을 말씀드린 건데 이더리움이 그렇게 뜬다면 당연히 그런 large cap 코인들도 뜰 수밖에 없죠. 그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해서 선택하면 돼요. 제가 월가에 있는 암호화폐 담당자와 이야기 나눴던 통화 내역들을 요약한 것, 그 다음에 이메일로 주고받은 내용들, 특히 이제 이더리움 부분도 있지만 중요한 게 이제 파이코인이나 엑스알, 시바이누나 등등 몇 개의 암호화폐에 대한 코멘트도 좀 부탁을 했었거든요. 본인의 각 암호화폐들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그래서 이 부분 통화한 것, 또 이메일 주고받은 것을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요약을 했습니다. 왜냐면 저도 앞으로 이제 자료로 써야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어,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안내 드리는 대로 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이거를 피디에프 파일로 여러분들에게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부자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희 라이브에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게 몇 달 전에 조사했을 때 파이예요. 파이. 그 다음에 엑스알피예요. 그 다음에 뭐 시바이누 이런 것도 있는데 이에 대한 질문도 했었습니다. 이런 거죠. 십일 개월 안에 이티에프가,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최소 이백 개 정도가 승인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이백 개면요, 대략 예상하는 게 한 오십 개 정도 될 거래요. 사십에서 오십 개. 코인 종류는 사십 개, 오십 개, 알트코인은. 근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조합으로 이백 개가 만들어지는 건데 예상하는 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에 안 들어가잖아요. 안 들어가는 알트코인은 상장 폐지되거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장 봤을 때 좀비 코인이 될 확률이 높다. 왜 그러냐면은 차이가 너무 커지는데 어떤 차이냐면은 이렇게 이티에프가 가면 상장회사나 기관들이 비트도 그런 경우가 많은데 alt는 현물로 안 사요, 여러분들. 알지도 못하거니와 그런 정도의 리스크를 가진 거를 회계적으로 세금 처리하는데 골치 아파요, 현물로 사면. 그래서 어떻게들 해요? 기관이나 상장사는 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닌 한, 전환사채 돌려서 자기네 주식 팔아서 이 암호화폐를 살려고 하는 게 아닌 한, 그냥 이렇게 재무적으로 투자적으로 이렇게 살려고 하는 한 기관이나 회사들은 어떻습니까? 다 이티에프로 사요. 그래야 세금도 깔끔해지고 회계 처리도 깔끔해져요. 게다가 알트코인 잘 모른단 말이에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 어떤 예상을 하냐면 이 일 년 안에 이티에프에 못 들어가는 알트코인은 사실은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쥐고 있는 암호, 그 알트코인에 대해서 좀 냉정하게 지금부터 봐야 돼요. 지금 뭐냐면 지금 아직 이제 에스이씨 그, 그 뭡니까? 그 셧다운 때문에 에스이씨 절차가 지금 멈췄어요. 그래서 이티에프 승인 절차가 지금 멈춰 있긴 한데 지금 기존에 나온 후보 리스트들 보면 지금 현재도 벌써 백오십삼 개거든요. 이티에프가. 지금 신청된 게 백오십삼 개인데 이 안에 대략 한 서른 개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요. 그러면 이런 list up을 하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냉정하게 검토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안 들어가 있다, 후보 리스트에도 언급된 적이 없다 그러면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걸 계속 쥐고 갈까? 잘못하면 그냥 묶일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알트코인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엑스알피 몇 개 빼고는 다 개인이 위주예요. 근데 이제 보십시오. 일 년만 지나도 기관과 상장회사 위주로 이 시장이 돌아가는데 어떤 알트코인을 막 이티에프 통해서 저 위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거 개인들이 여기에 투자할 것 같아요. 옛날처럼 개인들이 들어가질 않는단 말이에요. 개인으로 현물 투자해도 이티에프 리스트에 들어가 있는 걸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도 밈코인도 다섯 개 이상 갖고 있고 종류를 여러 가지, 물론, 물론 비중은 낮, 많이 갖고 있지만 저도 다시 한번 이번에 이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다시 지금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전에 리스트 있지만 다시 한번 다 또 빠트린 거 혹시 있나 해서 이티에프의 후보 리스트로 올라가 있는 지금 현재는 한 삼십 개, 그리고 이전에 한 번이라도 언급되어 있는 거 해서 대략 사오십 개 뽑으려고 해요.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다. 내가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이 이게 뭐든지 간에 그러면 좀, 어, 냉정하게 이거를 보유해야 되는지 평가를 해야 된다. 근데 자 보십시오. 파이는 좀 변수예요. 파이코인은 변수인 게, 아, 이거는 몰라요 진짜. 왜냐면은 이티에프에 올라가진 않, 한 번도 언급이 안 됐어요, 파이는. 근데 그쪽에 있는 사람도 뭐라고 하냐면 그냥 솔직히 표현합니다. 솔직히 자기는 보유하지도 않았고 파이코인 잘 모르는데 이티에프에 안 들어가 있다면 이거는 버려야 되지 않느냐 그럴 때 내가 뭐라 그랬냐면은 육천오백만이 있다 그랬어요. 홀더가 전 세계에. 그리고 이거는 걔가 잘 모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스마트폰으로 채굴하는 거고 그걸 통해서 육천오백만의 커뮤니티로 단단히 묶여 있고 오히려 저는 비판하지만 그 안에서는 아예 암호화폐 안 돼도 돼, 우리는 그냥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우리말의 화폐여도 돼 라고 하는 세력들도 있을 정도다. 그게 되게 강하다. 막 그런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얘기하는 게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육천오백만 명이 맞냐? 맞다. 걔가 다음날 조사를 하고 왔더라. 어, 진짜 한 육천오백만 되네? 근데 이제 그 친구가 표현한 건 이겁니다. 이티에프에 지금 보니까 이티에프에 들어갈 수는 없으나 육천오백만 명이 정말 살아있는 커뮤니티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티에프에 <laughs> list up 된 거와 같은 의미가 있, 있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티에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간 알트코인들 다 망할 거예요. 진짜. 상폐당하거나 상폐당하지 않아도 좀비 코인으로 남을 거예요. 근데 파이는 어떻습니까? 마음에 들건 안 들건 이게 지금 아이오유 수준이 있고 베타 테스팅인데 업그레이드 잘 되고 케이와이씨 mainnet 문제 지금 에스씨피 이십삼 업그레이드 잘 돼서 딱 그래도 어엿한 암호화폐가 됐어요. 근데 한 육천오백만에서 칠천만이 이거를 블록체인에서 써요. 사용을 해요. 그러면 살아남는다는 거죠. 왜? 기관이 없어도 육천오백만이 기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전제는 뭐냐면 육천오백만이 살아있는 커뮤니티일 때. 근데 아시겠지만 이런 코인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파이는 이건 좀 독특하고 독특해요. 사실은 사람들이 파이코인 요즘 분위기 보면서 이거 상폐당할 거야 얘기하는 거 제가 크게 반대 안 합니다. 분위기 자체는 그래요. 하지만 저는 믿어요. 뭐가? 뭘 믿느냐? 에스씨피 브이 이십삼 업그레이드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고 오류 나타나지 않고 다 successful, 다 성공하는 메시지로 떠요. 공지가. 지금 하는 것마다 아직까지는 그렇고, 또 하나 육천오백만이에요. 작년, 재작년 제가 볼 때 오천오백만이었다고요. 근데 일 년 만에 또 천만 명이 늘었어요. 이렇다고요. 이 커뮤니티가 유지된다면 설사 이티에프 거기에 들어가면 더 좋지만 안 된다 해도 안 된다 하더라도 육천오백만 명이 살아서 블록체인 위에서 뭐 할 때 이걸 쓰고 송금하고 이걸로 대출받고 진짜로 staking하고 이걸로 꺼주고 이런 활동 육천오백만 명이 하잖아요. 그럼 사실은 기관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그 친구도 육천오백만이 실질적인 정말 이게 살아있는 커뮤니티라면 얘는 되게 독특하구나. 그렇다면 얘는 이티에프가 안 돼도 살아남을 자기의 길이 있겠네 라고 코멘트를 해주더라고요. 저는 이걸 덜지도 않았고 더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천오백만 명이 살아있다. 육천오백만 명이 살아서 블록체인 내에서 DeFi 활동을 하면요, 이티에프에 들어가서 기관이나 상장사한테 투자받는 거 안 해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건 있습니다. 제가 또 한 번 얘기하는데 오프라인에서 신발 사고 밥 먹을 때 파이코인 쓰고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오히려 가격에 혼란만 줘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 파이코인은 뭐가 중요하냐면 뭐다? 블록체인 위에서 DeFi, 탈중앙화 금융을 할 때 우리 육천오백만 명이 탈중앙화 금융 활동을 블록체인에서 하는 게 중요해요. 이거 하면 이티에프 필요 없다는 거죠. 그 육천오백만 명이 기관인 거예요. 그 정도 사용량 실사용 나오고요. 파이코인은 가격이 올라가요. 그죠? 우리 파이코인 블록체인을 사이드 체인으로 결합시키려고 하는 그 막 큰 블록체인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우리 파이코인 블록체인을 사이드 체인으로 붙여버리면 육천오백만 명이 걔네들 블록체인에, 예를 들면 아마존 블록체인에 들어가서 이더리움 통해서 아마존 블록체인 들어가서 거기서 상거래 막 한단 말이에요. 육천오백만 명이. 비자 마스터 카드를 붙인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그러니까는 오케이. 파이는 예외. 단 전제는 육천오백만 명이 살아있다면. 파이의 pioneer들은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커뮤니티예요. 특별하고 유일한 암호화폐입니다. 음, 제가 판단할 때는 되게 중요하고 소중한 정보입니다. 꼭 주머니에 넣으시고 앞으로 암호화폐 해나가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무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부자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드린 해드릴게요.
무료 신청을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무료 코인 신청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